오, 오, 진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어, 지금 제 책상에는 어, 제 두 번째 책이죠. 그걸 이제 작가한테 몇 권을 처음에 보내주세요. 그래서 드디어 어, 이제 어, 내일 출간인데 저는 하루 전에 이제 퀵으로 보내주셔서 제 책상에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각도에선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이거 보이십니까? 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이거. 자, 이 박스가 있습니다. 이 위에 주소는 제가 뗐어요. 뗐고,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있기 때문에 어, 한 손으로 뜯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처음 뜯는 거거든요. 이 영상 찍으려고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이 상자를 여러분 뜯어 보겠습니다. 지금 아내가 있으면 이거 좀 도와줄 텐데 혼자 해야 돼요. 혼자. 지금 이걸 뜯었고요. 저도 처음 봐요. 예쁘게 잘 나왔다고 하시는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거 열면 오, 오, 지금 첫 느낌은 뭔지 아세요? 이거를 보여드려야겠다. 잠시만요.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왔습니다. 대박이죠? 이게 앞 표지, 그리고 어, 세로로 세웠을 때 이쪽은 이제 뒷표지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딱 처음 느낌은 아, 얇다고 듣긴 했는데 진짜 얇네요. 여러분, 제가 이번 책 여러분께 소개할 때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어, 얇고 쉽다. 그리고 유머 코드를 넣을 수 없는 진지한 주제임에도 어떻게든 유머 코드 엇비슷한 걸 넣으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laughs> 근데 딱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진짜 두껍지 않습니다. 두껍지 않아서 어, 하여튼 그래요. 아주 예쁩니다. 한번 제가 직접 꺼내 볼게요. 오, 오, 진짜. 오, 아니 이게 여러분 눕혀 있을 때랑 이렇게 꺼냈을 때, 야, 이거 진짜 가벼운데? 여러분 이게 지하철에서 읽을 수 있는, 야, 진짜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여러분 이게 제가 얼굴이 커가지고 비교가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어, 이게 어, 사이즈가 되게 괜찮다. 괜찮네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이게 제가 얼굴이 커서 이게 비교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이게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거든요. 이게 이제 보통 사이즈면, 이 펜을 좀 뺄게요. 이게 이제 보통 사이즈라고 하면 어, 이거를 오, 어, 진짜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이 책의 컨셉이 아주 확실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보세요. 이 두께 보세요. 두께. 대박이죠. 오, 이건 정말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글 쓰는 사람은 그런 욕심이 있어요. 어, 진지하게 쓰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싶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제 나름대로 한번 꺾었습니다. 주께서, 주님께서 이놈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목덜미를 탁 치시고, 그래서 아니야. <laughs> 어, 더 대중적으로, 그래, 내가 더 많은 분이 읽으실 수 있도록, 어, 뭐라고 할까요? 겸손해지자! 이러면서 하여튼 원고를 좀 최대한 쉽게 쓰려고 했는데 이게 딱 사이즈도 너무 깜찍하고 너무 좋습니다. 오, 그러니까 책을 잘 안 읽는 분들도 뭐랄까요? 부담 없이 읽으실 수 있는 딱 제가 원했던 컨셉으로 너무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어, 규장, 어, 저의 책을 만들어 주신 편집자님, 어, 실장님과, 어, 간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 참 이게 무슨 복입니까, 여러분. 그죠? 어, 그럼 이제 펴볼게요. 이 띠지도 띠지고, 음, 아, 좋아, 좋아. 이게 제가 타이핑을 했던 걸 이제 문서로 이 종이 이 컨텐츠로 보는 느낌이 진짜 다르거든요. 오, 오, 좋아, 좋아. 어, 진짜, 오, 좋아, 좋아. 컨셉이 좋습니다, 여러분. 글자 별로 없고, 오, 좋은데, 좋아요. 잠깐 목차를 좀 봐야겠다. 아, 프롤로그를 이렇게 바로, 좋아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프롤로그 역시 이제 운문체로 이렇게 쪼개서 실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내용이 좀 긴데 금방 읽어요, 여러분. 어, 아, 좋아요, 여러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 책은 이제 에필로그까지 제가 담았습니다. 에필로그 읽으시면 어, 에필로그 내용을 제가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직접 사서 읽어보시면 에필로그 때 제가 어떤 신호를 넣습니다. 어떤 신호일까요? <laughs> 자, 그래서 이쪽 이제 뒷면, 뒷면을 활짝 넘기면 신앙의 참견. 여러분, 신앙의 참견이요. 어, 많이 읽어주십시오. 아직 안 읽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만 보시지 말고 신앙의 참견도 여러분 책 진짜 괜찮습니다. 가끔씩 내가 예전에 뭐라고 썼지 이렇게 볼 때, 야, 책 참 괜찮다. <laughs> 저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 신앙의 참견도 많이 사주시고, 야, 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책 가격이 만 사천 원이에요. 만 사천 원이면 커피 몇 잔이죠? 어, 요즘에 물가가 많이 올라서 밥 한 번 시킬 때 여러분, 어, 한 번 시킬 때 배달비 비싸니까 일 점 오 인분으로 시키시거나 아예 이 인분으로 시켜서 냉장고에 두시거나. 근데 그런 거 예를 들어 죽 하나 시키려고 해도, 프랜차이즈 죽 하나 시키려고 해도 만 이삼천 원 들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면 여러분 이 책 한 권 산다. 쉽고, 어, 쉽고 얇습니다. 근데, 어, 뼈대가 세워질 수 있게 제가 좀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매우 유익할 거다. 이거는 뭐 이공삼공 크리스천 여성분들을 제가 상정하고 썼어요. 남자친구분도, 어, 크리스천 남자분들도 여자친구와 일부를 같이 읽으시면 참 좋다. 그리고 학부모님, 학부모님 아주 좋고, 제가 딱 이렇게 보니까 이건 중고딩 분들도 좋아요. 중고딩 분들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여러분, 우리가 애들 어리다 어리다 하는데 어린 것도 맞지만 그건 반만 맞아요. 애들 어린 동시에 안 어리잖아요. 애들 교과서 보십시오. 얼마나 요즘 애들 내용이, 배우는 내용이 수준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충분히 소화한다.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십 대 때, 제 중고등학생 때 이런 책을 제가 만약에 읽었다면 저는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십 대, 이십 대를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과 또, 어, 십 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 좀 성숙한 초딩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좋아요. 이 제 손 보세요. 이, 이게 가볍게 들리잖아요. 다른 책은 약간 좀 무겁거든요. 제가 이 책 말고 제가 지금 이거 빨리 읽어야 되는데, 만약에 뭐 이런 책 있잖아요. 이런 책. 이런 책은 헤비하고 이건 막 읽어야 되는 건데, 아, 이것도 언제 읽지? 막 작정을 하고 읽어야 되니까. 근데 이런 책이 아니고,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 첫인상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얇아요. 진짜 얇아요. 이거 보이시죠? 좋아요. 오, 서점에서 여러분들 많이 문의하시고 예약하시고, 또 이 영상 이제 이번 주면 이제 이번 주 말까지는 이제 어, 각 서점에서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서점 가시기 전에 재고를 확인해보고 가보시길 바랍니다. 어, 좋아요. 여러분들 최대한 많이 읽을 수 있게 그거 하나 바라고 썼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 영상에서 또, 어, 아, 정말 저 같은 사람이 두 번째 책을 이렇게 출간할 수 있게 돼서 참으로 영광이고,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책을 출간한 책 읽는 사자였습니다. 뿅!